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 지식 채널 카놀로지입니다. 저번 영상에 보여드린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종류, 직렬형, 병렬형, 그리고 직병렬 영상까지 보시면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종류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근데 이번부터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종류가 아니라 점점 더 나아가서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 어떤 엔진을 사용을 하고 어떤 사이클을 사용을 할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 설명을 하기 전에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너무 좋아요. 제가 맨 처음에 친구랑 카메라를 가지고 딱 시작을 했는데 이 실험실에서 막 하다 보니까 너무 어둡고 너는 왜 이렇게 늙었냐, 힘드냐 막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친구와 함께 이 스튜디오를 계약을 했습니다. 앞으로 더 여러분께 양질의 영상을 더 제공을 해드릴 수 있을 거고 더 멋있는 영상들이 많이 나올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많이 사용하는 엔진, 그리고 그 엔진에 들어가는 가장 핵심적인 사이클의 기술이 있어요. 바로 앳킨슨 사이클이라는 거거든요. 그 앳킨슨 사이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앳킨슨 사이클은 1882년 잉글랜드의 제임스 애킨슨이라는 사람이 개발을 했어요. 이 앳킨슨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사행정, 흡입, 압축, 폭발, 배기를 사용하는 기존의 오토 사이클과 다르지 않아요. 하지만 앳킨슨 사이클에서 사용하는 사행정 중에 흡입한 다음에 압축을 하는 과정에서 약간 다르고요. 폭발을 하는 과정에서 또 한 번 약간 달라요. 그리고 배기 과정은 오토 사이클과 비슷하고요. 전체적인 사행정은 같으나 여기서 열역학적 특성이 약간 다릅니다. 뭐 열역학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앳킨슨 사이클 엔진의 경우 엔진의 흡입 과정 때 들어온 혼합기를 압축하는 과정에서 흡기 밸브를 바로 닫지 않고 일정량의 흡기 방향으로 다시 내보내면서 닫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폭발 행정에서 흡입 행정에 의해 올라간 행정보다 내려간 행정이 더 긴 결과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이후 폭발 행정에서 흡입 행정에 의해 올라간 행정보다 내려가는 행정이 더 긴 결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 후의 배기 과정은 기존의 오토 사이클 엔진과 같습니다. 따라서 앳킨슨 사이클이 오토 사이클 대비 열역학적으로 더 높은 열효율을 가지는 엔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앳킨슨 사이클 같은 경우에 오토 사이클보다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앳킨슨 사이클의 경우 흡입 과정에서 들어온 혼합기를 압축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혼합기를 다시 빠져나가게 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낮은 출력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단점으로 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또한 부품의 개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1882년에 애킨슨이 만들었을 때는 부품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복잡한 구조를 앳킨슨 사이클을 만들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원가 상승, 무게 상승 등등등이 있었겠죠. 그런데 요즘 현대에 HEV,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나오면서 왜 다시 앳킨슨 사이클을 사용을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까 말씀드린 단점인 두 가지. 먼저 낮은 출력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요. 앳킨슨 사이클의 경우 저속에서 낮은 마력, 낮은 출력이 문제가 되거든요. 그 낮은 출력을 모터가 보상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는 앳킨슨 사이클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저속에서는 앳킨슨 사이클이 약하지만 고속에서는 열 효율이 워낙 좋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연비를 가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아니라 내연기관 자동차의 경우에서도 앳킨슨 사이클을 많이 작용을 해요. 근데 이 앳킨슨 사이클을 작동을 하게 되면 저속 구간에서 안 좋은 부분이 있으니까 내연기관에서는 어떻게 없애냐면 VVT, VVL이라는 기술을 써요. 바로 Variable Valve Timing, Variable Valve Lift 기능으로 문제점들을 보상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기존의 오토 사이클과 앳킨슨 사이클을 섞어서 만들 수 있는 기술로 대응을 하게 됩니다. 내연기관의 경우 저속에서는 앳킨슨 사이클을 사용을 하면 토크가 워낙 낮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밸브의 타이밍을 오토 사이클처럼 만들고, 고속 구간으로 가면 열 효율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밸브 타이밍을 바꾸거나 또는 밸브를 리프팅 시키는 시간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기술을 통해서 이 내연기관 하나에서도 오토 사이클과 앳킨슨 사이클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사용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연기관에서도 힘과 연비 모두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 내연기관 자동차에서도 앳킨슨 사이클 엔진을 많이 홍보를 하고 많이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앳킨슨 사이클 엔진의 경우 기존의 GDI 엔진에 비해서 훨씬 더 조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GDI를 생각을 해보세요. 과급한 공기를 쭉 압축을 한 다음에 연료를 direct injection으로 실린더 안으로 뿌린다. 그 다음 펑 터지면서 큰 출력을 내게 되죠. 물론 이 큰 출력의 맛으로 이제 GDI를 사용을 했고 downsizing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마력이 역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일도 발생을 했었어요. 근데 이러한 GDI 같은 경우에는 문제도 많았고 탈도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앳킨슨 사이클을 사용을 하면서 파워와 효율을 모두 다 잡는다면 굳이 GDI를 사용하지 않아도 훨씬 더 좋은 효율을 가지면서도 상대적으로 조용한 엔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앳킨슨 사이클의 경우 특징적으로 idling 시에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앳킨슨 사이클이 탑재된 예를 들어서 요즘에 나온 신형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앳킨슨 사이클을 사용을 하거든요. 이러한 앳킨슨 사이클을 사용한 엔진을 보면 저속 시에는 시동이 걸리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그만큼 워낙 조용해졌다는 거를 조금 과장돼서 얘기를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예전에 1882년에 만들어진 옛날의 방식이지만 요즘에 새로 나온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다시 만나게 되면서 날개를 얻게 된 앳킨슨 사이클. 이 앳킨슨 사이클 엔진을 사용을 해가지고 어떤 하이브리드 방식을 사용을 하고 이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만들 때 엔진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해졌는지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